공구는 항공기에 못 타고 간다고 하네요. 아, 좀 당황스럽네. 자, 이겁니다. 닛산. 와, 멋있는데? I only brought this bag because I'll be staying 2 days.
So all the way from Korea just with this.
Yeah. 아, 미쳤습니다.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금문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좀 무섭긴 하네 여기. 동네가 좀 한적하고. 와. 자, 여러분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 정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정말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인천공항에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machine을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헬스 기구를. 그래서 한국에서 이렇게 뭐 중고기구 구매도 하고 판매도 하고 많이 했었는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거를 내가 그냥 내가 팔자 <laughs> 라는 생각을 해서 지금 미국으로 떠납니다. 배낭 하나만 가지고 떠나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헬스 기구를 이제 한국에 들어오는 과정을 한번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해 주세요. Let's go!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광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즐겨 먹는 함께 하닭에서 오늘 이벤트를 하는데요. 오늘부터 영상 올라가는 시점부터 해서 일주일 동안 굉장히 저렴하게 할인 이벤트를 하고 총 4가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22종 골라담기 세트, 그리고 닭가슴살 세트, 돈다리살 세트, 닭다리살 세트, 이렇게 4가지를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평소 가격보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얼마냐? 닭가슴살 소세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돈다리살 같은 경우는 1,000원 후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굉장히 엄청난 기회니까 한번 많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990원에.
이제 오늘 제가 가져온 4가지는 제가 제일 즐겨 먹는 4가지 상품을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로 돈다리살, 돼지고기 뒷다리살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닭가슴살보다 훨씬 더 질리지 않고 약간 보쌈 먹는 느낌으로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100g당 176칼로리여서 칼로리는 조금 높은 편이어서 시즌보다는 비시즌에 좀 즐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돈다리살, 똑같은 돈다리살인데 쌈장 맛이에요. 그래서 쌈장 소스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쌈이랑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보쌈을 쌈장에다 찍어 먹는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맛있어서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닭가슴살 중에 최애하는 불닭 양념 닭가슴살인데, 불닭 소스 아시겠지만 맵고 달달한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닭가슴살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즘 이 4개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먹는 게 요 소세지인데요. 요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맛있는 만큼 단백질 함량은 조금 줄어들긴 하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100g당 149칼로리, 단백질 13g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시즌에는 이런 거 한 끼니에 두 팩 정도 까서 드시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제 양도 많고 푸짐하고 약간 후랑크 소시지 먹는 느낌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추천드립니다. 단 일주일간 할인 이벤트 진행하고 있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많이 구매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야, 또 1년 만에 또 출국인데 또 설레고 하네요. 한 이틀밖에 안 갔다 올 거긴 하지만 정말 기구만 하기 위해서 제가 미국 가는 거라서 정말 딱 하룻밤만 자고 1박 2일 사실상 당일치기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가가지고 빨리 탑승 수속 받고 환전도 해야 돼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웅장합니다. 자, 제가 기구를 또 현지에서 그 달러로 현금 거래를 하기 때문에, 왜냐면 중고 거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은행에 환전을 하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짐이 뭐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셀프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laughs> 탑승을 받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지금 탑승 수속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가가지고 기구를 또 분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공구를 좀 챙겨왔거든요. 근데 공구는 항공기에 못 타고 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당황스럽네. 이거 어떻게 하지? 혹시 몰라서 내가 가져왔는데 또 그 현지에서 공구를 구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 공구는 이제 수화물에 붙이려고 박스를 하나를 get했습니다. 그래서 가방이 진짜 무거운데 공구 때문에 훨씬 가벼워졌어요 이제. 와,
8시 25분에 탑승 시작하는데 이거 혹시 안에는 뭐예요?
그 공구예요.
아, 혹시 막 이렇게 부딪히거나 이럴 때 상관없어요?
네, 제가 그래서 지금 박스로 커버해. 자, 여러분, 이제 공구까지 다 붙여놨고 진짜로 출국합니다. 이 쉬울 것 같지만 항상 오면은 항상 무슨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찍 와야 돼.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Yeah, I'm shining bright, got me feeling like I'm next though. Feeling like I'm Curry, how I'm ballin' on the West Wall. If you told me back then, ooh, I never would've guessed so. Now the way I'm winning, I ain't have to bet ahead.
네, 감사합니다.
Ay, I said I've been saving, dog, let me see the money, ayy. Now I'm popping, ooh, they looking at me funny, ayy. I was in the rain, waiting for these sunny days. Made it through, you can't tell me I don't love this, ayy. On my way to that show, told them pipe down, I don't need no hoes. I've been out with my bros, even back then I knew I'd grow. Now I'm knocking down these doors.
자, 여러분, 이제 렌트카 타러 가고, 야, 렌트카 타러 가는 곳이 1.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가지? 우버를 타고 가기도 애매하고 걸어가긴 너무 멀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보니까 이런 블루라인 렌트카 업체로 이어주는 이런 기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타고 가려고 합니다. 요건 무료예요.
And fill my cup. Now they texting, but back then they never show me love. They been hating since day one, dog, you looking sus. Now they switching sides, I can't mess with
와, 날씨 진짜 죽인다 그냥. 와. 자, 헤르츠 렌트카 중에 가장 유명한 업체죠. Yeah.
Address in South Korea, cell phone number, and email address.
Cell phone number. Alright. Yeah. There you go.
Thank you.
자, 여러분 렌트카까지 이렇게 했고 이제 렌트카 픽업하러 갑니다. 원래 픽업 트럭을 타고 싶었는데 또 간지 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가져온 카드가 신용카드가 아니고 약간 debit card라고 체크카드를 가져와서 체크카드면은 Oh, hello. Yeah, I'm going to pick up the car. This way? Okay, thank you. 403. Yeah.
Right there to the left behind that wall.
Alright, thank you, man. Have a good one. 그래서 지금 신용카드가 없어갖고 체크카드로 하다 보니까 픽업 트럭 안 된다고 하면서 그냥 이제 SUV를 빌려줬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네, 일단은 차를 빌리기로 했으니까. 403. 자, 이겁니다. 닛산. 와, 멋있는데? Yo, damn. Wow. 야, 일단 발판에 로그 아주 마음에 든다. 자, 여러분 이제 출발해 봅니다. 처음 운전해보는 차라서 지금 조금 약간 무섭거든요. 약간 걱정되는데 조심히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운전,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생긴 거 처음 봤어. 아, 이거 좀 무섭다. 이거 좀 연습 좀 하고 가야겠다. 자, 아이고, 이거 뭐가 많아요. 아, 이거 이 경차 유저들은 이런 거 타면 괜히 무섭거든요. 자, 일단 한번 천천히 운전해 볼게요. 아, 씨, 어려운데? Wow. 이야, 어우, smooth해. 어우, smooth해. 오, 여기 아닌데. <laughs> 자, exit로 나왔어요. 어휴, 무서워. 자, 가보자. 달려보자.
You felt the feeling plenty of times. Still you fall away, fall away.
자, 여러분 주차까지 했고 주차 사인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전 7시부터 9시까지 parking 안 되고 오전 8시부터 6시, 오후 6시까지는 뭐 이렇게 2시간 parking할 수 있다는 거여서 오후 6시 이후에는 그냥 마음대로 parking해도 된다, 약간 이런 소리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제 오전 7시 전에만 빼면 됩니다. 그래서 딱 했고 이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숙소는 제가 제일 저렴한 곳으로 잡았어요. 그냥 무조건 가성비 여행이나 이거 어차피 가가지고 기구만 떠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아, 그래도 여행 오니까 기분이 좋네. 아, 여행 와야 됩니다. 아무튼 게스트하우스처럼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함께 숙식하는 곳으로 갔는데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It's pretty cozy.
Yeah.
<laughs> It's better than I thought.
Is it? Oh,
Yeah. <laughs> I chose here because it's the pretty much the cheapest.
I see.
Yeah, cheapest room here.
I saw there were two few hostels. Then I saw this is got a good review.
I think it's pretty good. Yeah. <laughs> I only brought this bag because I'll be staying 2 days. I'm leaving tomorrow.
So all the way from Korea just with this big. Oh God, you're good.
Yeah. <laughs>
I just for 2 weeks I have to bring big giant bag.
Yeah, you're basically living here. <laughs> The reason why I'm here is I run a gym back in Korea, and I'm here to buy gym equipment.
<laughs> Okay. I see. Okay.
Yeah, so I'm here to just to make sure the gym equipment is firm, and basically all I'm doing here is to look for the gym equipment.
Uh-huh.
That's all. 자, 여러분, 밤이 어두워져가지고 어디 식당 가서 먹고 오긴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까운 마트에서 protein bar 사왔고 이거 먹고 오늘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느끼는 게 뭐냐면 길거리에 덩치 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쫄더라고 제가. 근데 이거를 안 쫄려면 약을 쓸 수밖에 없어. 진짜 빵을 키우려면 natural로 빵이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미국 사람들이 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몸이 좋아지고 싶어도 수도 있는데 좀 이런 사회적인 평균적인 덩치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아무튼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 정권입니다. 지금 이제 9시에 그쪽에 가기로 해서 또 차량도 빼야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street parking이라고 그냥 길가에다가 대놨기 때문에 마트에서 대충 먹을 것 좀 사가지고 차도 빼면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행히도 무사히 제 차는 여기 있었네요. 뭐 어디 towing되거나 그러지 않았고 네, 좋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장을 보고 왔고 대충 뭐 또띠아랑 바나나 그리고 뭐 protein bar 이런 거 사왔는데 일단 빠르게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미국 와서 제대로 된 끼니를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 기내식 먹고 제대로 된 끼니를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자, 여러분, 금문교입니다. 금문교. 우! 이야, 지린다 지린다. 와, 와, 미쳤습니다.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signature죠. 금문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와, 죽인다.
Real FOMO, everything I contemplate. In season, moving through them, that's okay.
But you will never know. I'm out in the deep before. By seeing your face, I'm nervous. Like when you spent all my days.
아, 생각보다 빨리 오네.
Can you tell me they keep playing? I'm checking. See if you're
와. 자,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사실 이 동네가 그렇게 안전한 동네는 아니어서 조금 지금 긴장이 되는 게 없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먼저 카메라 먼저 켜가지고, 네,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왔습니다, 여러분.
그런 다음 A Street로 좌회전하세요.
아유, 좀 걱정되네. 좀 무섭네. 여기입니다.
그런 다음 웨스트 바렛 Avenue 방면 첫 번째 길목에서 우회전하세요.
아, 진짜 좀 무섭긴 하네, 여기. 동네가 좀 한적하고, 하, 야, 한적합니다, 그냥. 일단은 네, 가볼게요. 여기입니다. Traverse Fitness. 아, 저기 있네. Turn left there. Yeah, and it's right there. Okay. Okay. 와, 엄청 큽니다. 와. <laughs> 근데 이거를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옵니다. 자, 마지막 왼쪽까지 다 갖고 상차했습니다. 야, 자, 여러분 무사히 기구 다 상차했고 이제 출발해 봅니다. 너무 다행인 게 이게 palletizing이라고 기구 아래에다가 이렇게 팔레트를 해서 그 꼬챙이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쉽게 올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작업이 대부분 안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개인 거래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고맙게도 여기 이제 미국에서 저한테 판 사람이 palletizing을 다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오늘 사실 이 기구 옮기는 게 엄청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저는 한 3시간 잡고 생각했는데 지금 30분 만에 끝났어요. 이제 port로 가서 port에서도 이제 꼬챙이로 꽂아가지고 하차까지만 하면 끝입니다. 너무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데? 자, 여러분 지금 이제 1km 남았고 거의 다 왔습니다. 컨테이너 적입하는 곳으로 거의 다 왔는데 이 동네도 진짜 무서운 동네예요, 여러분. 오클랜드. 이 캘리포니아의 오클랜드 정말 무서운 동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무서워요, 지금 사실. 아, 지금 그래도 미국으로 왔으니까 뭐 맛있는 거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 차 밖을 나가기가 좀 무섭습니다. 자, 지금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동네가.
동네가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맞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라는데? 일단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맞네. Forwarding 회사 이름이 여기에 딱 적혀 있네요. 자, 이렇게 또 서류를 챙겨왔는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i, I came here to drop the gym equipment.
Yeah.
Oh, are you the guy?
Yes.
Oh, okay. Nice to meet you.
Hi.
<laughs> My name's John.
Where's your truck? You got the flatbed, right? The one's in the back.
Yeah.
What is it?
I think it's coming right over there. Oh, hey man, you can just pull over here and they'll take care of it.
Okay.
Yeah, a little closer. There you go. 자, 이렇게 왔습니다, 무사히. 아, 여기가 forwarding 업체 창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네네. 잘 왔네요, 다행히도. 아, 너무 커가지고 여기가. Is this?
This came off right here.
Oh, okay. Are you trying to attach it or?
No, it came apart while I was driving, so I didn't want it to fly off.
Oh, it came apart. Oh, I see. <laughs> Oh, thank you. <laughs>
Feeling like I'm Curry, how I'm ballin' on the West. If you told me back then, ooh, I never would've guessed. So now the way I'm winning, I might have to cut the net. Oh, yeah, I'm shining bright, got me feeling like I'm next. So feeling like I'm Curry, how I'm ballin' on the West.
자, 여러분 이렇게 마쳤습니다. 근데 지금 이 창고에 다 넣었고 지금 시간은 11시 44분. 그러니까 예상보다 약 6시간 일찍 끝났어요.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나 뭐해 여기서? 저 뭐하죠? 나 찐따인데? 나 친구 없는데? 나 뭐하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생각해보고 일단 공항은 아마 일찍 갈 것 같은데 뭐 드라이브를 하던가 카페를 가던가 해야겠네요. 아무튼 이곳을 벗어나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미국에 갔다 온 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구를 스케일 짐에 넣으러 갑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자, 여러분, 1시간 걸렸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아주 꽉 찼습니다. 기구로 헬스장이. 들어온 게 저기 shoulder press랑 그리고 노틸러스, 에보 side lateral raise, 그리고 아틀란티스가 다 들어왔고 저는 좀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의 헬스장이 다 만들어졌고 다음 영상에서 헬스장의 machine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면서 저희 헬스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끝!
Have to cut the net, hoe, yeah.